자, 오늘도 족구의 종결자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연습을 할 겁니다. 자, 어제 살인족구를 한다고 예고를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살인족구가 아니고 학살족구로 바꾸겠습니다. 학살족구가 뭔지 확실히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헛소리하는 걸 가장 싫어해요. 이제 하산을 해야 될 정도로 그렇게 깨달음을 얻었으니까 오늘도 제가 깨달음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족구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족구는 내 족밥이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족구를 너무 쉽게 생각한다고 하는데 너무 쉬워요. 족구. 이 세상에 가장 쉬운 게 족구입니다. 자, 핵심을 짚어야 돼. 핵심을! 핵심을 못 짚으니까 맨날 안고 없는 찐빵으로 대한민국이 몇천 년 동안 식민지로 살아온 거예요. 자, 핵심을 제가 오늘 확실하게 짚어주면서 제가 학살 족구를 찬다고 했는데 모든 사람들이 이제 학살 족구로 아주 카리스마 넘치는 족구를 차야 됩니다. 다들 변비 걸리면서 맨날 변명만 하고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자, 핵심이 뭐냐? 딱 올렸다. 항상 느낌이 살아있어야 돼요. 느낌이 살아있으려면은 상체, 손과 팔과 어깨가 그만큼 유연해야 돼요.
지금 최전부 그 동영상 보면은 족구하는 거 보면은 어깨가 그만큼 부드러운 사람이, 부드러운 선수가 결국은 승리한다고요. 알겠습니까? 어깨가 이렇게 굳어 있으면 안 돼요. 그냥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 발가락, 손가락이 살아 있어야 돼요. 손은 느낌이 그만큼 살아 있어야죠. 딱 해서. 그래서 자세가 그만큼 자기만의 자세를 확실하게 찾아야 돼요. 딱 해서 오른발잡이면은 B각을 낸다. 그러면은 딱 해서 좀 낮게 해서 딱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A각을 낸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그만큼 A각을 낼 때는 좀 더 낮게, 그리고 팔을 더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더 이상 설명해봤자 잔소리죠? 그래서 상체, 어깨, 팔, 손 아주 자연스럽게 춤추듯이 날아다니는 족구를 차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학살 족구의 핵심입니다. 앞으로 모두들 학살 족구를 차시기 바라겠습니다.